그런 것 같은데. 자, 레디 액션.
아니, 왜 내 걸 먹어?
어? 뭐가?
아니, 내 요구르트를 왜 먹냐고.
안 먹었는데? 안 먹었는데? 안 먹었는데?
진영 맞춰줘야지.
진작에 왜?
연기야 장난이니?
맞춰야지.
뭐야? 연기야 장난이니?
진영아,
진짜 혼자 연기하면 어떡해?
그 정도는 해줘야지.
미안해, 미안해. 다시 할게.
다시. 자, 레디. 진지하게.
액션. 액션.
아니, 왜 내 요구르트 먹어?
나? 안 먹었는데?
아니, 먹었잖아.
안 먹었어.
나 아까 입 닦는 거 다 봤는데. 아까 입 닦는 거 다 봤는데.
입 아파서 그런 거야. 입 아파서 그런 거야. 나 안 먹었다고.
먹었잖아.
진짜 싸운 것 같아, 집에서.
안 먹었다고.
아니, 먹었잖아.
안 먹었다고.
아니, 먹었잖아.
야, 애걸 뺏어 먹냐?
먹었다 해라, 그냥. 아유.